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설교자인 목회자에게 과도한 것을 요구합니다. 마치 목회자가 예수님처럼 되어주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설교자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세례 요한은 스스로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요한은 사람이 아니라 소리라고 말합니다. 소리는 붙잡을 수 없습니다. 소리는 머물게 하지 않습니다. 소리는 방향만 가리킬 뿐입니다. 요한의 외침은 언제나 하나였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의 두 제자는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묻습니다. 랍비여, 어디 계시옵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와서 보라. 그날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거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요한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설교자는 세례 요한입니다. 여기 예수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설교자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그 이후 예수님을 찾는 것, 예수님을 따르는 것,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 이 모든 것은 오직 자신과 예수님과의 관계에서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 자리에 그 누구도 대신 설 수 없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목회자에게 의지하고, 목회자에게 기대하고, 목회자에게 실망하고, 결국 목회자를 비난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목회자의 연약함이 아니라 기대의 대상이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께 기대해야 할 것을 사람에게 기대하면 반드시 실망이 옵니다. 이제 방향을 다시 잡아야 합니다. 설교를 들었다면 그 소리를 따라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직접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직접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직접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하십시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성도에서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